상단이었습니다. 박영완 골레이로 일 대 일 막아냅니다. 선방 슈퍼세이브 박영완 선수가 또 한 번의 실점을 거절해냅니다.
박영완 골레이로. 강원의 패스 선방. 아, 박영완 골레이로 다시 구미의 패스가 찬스를 잡을까요? 패스 왼발 슈팅 골키퍼 선방. 막혔습니다. 지오바니 등을 돌아서도 왼발 슈팅 골레이로 선방. 이모규가 뛰면서 지오바니에게, 지오바니 멈춰놓고 오른발 슈팅 골키퍼 선방. 힐패스 그리고 슈팅, 이번엔 강원의 패스의 선방. 이안 왼발로 깔아준 패스 이후에 슈팅, 이번에도 골레이로 선방. 강원의 패스. 하지만 구미의 패스 끊어내고 이모규의 오른발 슈팅 골레이로 선방. 지오바니. 천진우 천진우 빙글 돌아서면서 천진우 왼발 슈팅 골레이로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강원의 패스. 자, 압박이 통하나요? 지오바니 지오바니 오른발 슈팅 이번에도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다시 끊어내면서 오른발 슈팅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다시 왼발. 아, 패스가 됐습니다만 그대로 터치라인 벗어납니다. 이안이 찔러주는 패스였는데 이번에도 박영완 골레이로의 좋은 판단. 강원의 패스. 볼 클리어런스 이한울. 이안 맞고 터치아웃. 백장현 스루패스 김창훈 이번엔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조재경의 오른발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자, 이게 끊겼어요. 그리고 왼발 때립니다. 다시 저지했습니다. 왼발 때립니다. 이동준 선수의 왼발 슈팅 또 한번 몸에 가로막혔습니다. 아, 어, 신할 선수였고요. 엄태훈 선수, 아, 지금은 박영완 선수 다시 주였네요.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애매하게 볼이 흘렀어요. 그러나 박영완이 몸을 던지면서 이 볼을 처리합니다. 썬더랜드 에프에스 박성준 앞쪽으로 짧게 엄태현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오른쪽 김윤영 왼쪽 붙여놓고 이민혁 빈공간. 오, 지금 좋은 선방이에요. 박영완이 일 대일 상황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침착하게 내줬어요. 그러나 이 볼을 노아 썬더랜드 에프에스가 끌어냈습니다. 빈 공간 연결. 그러나 박영완 다시 한번 벗어납니다.
길게 골문을 노릴지 접어놓으면서 왼발 또 한 번 잘 끊어냈습니다. 엄태현, 곽기철 좋은 패스 그리고 마무리. 그러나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네, 왼발 슈팅을 후반전에 노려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왼발 맞고 나오면서 세컨 볼. 어, 지금 잘 돌려놨는데 박영완 골레이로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다시 한번 몰고 직접 돌파. 그러나 이번에도 벗어나요. 되면서 속도가 줄었고요. 이주찬 선수가 볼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헤더. 유성재, 박영완 몸을 날렸습니다. 동료를 활용하면서 강원 에프에스의 조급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박영완이 빠르게 나왔어요. 그리고 노원의 역습이에요. 노원 왼발.
빼냈습니다. 밀어내면서 신종훈의 전진. 신종훈, 신종훈 막아냈습니다. 공격 신종훈인데요. 신종훈 막아냈습니다. 세르징요 뚫어냅니다. 세르징요, 아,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잡아놨고요. 야, 공격 이번에도 오른쪽을 거쳐갑니다. 자, 측면인데요. 건네줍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낮게 깔았습니다. 등지면서 돌아섭니다. 막혔습니다. 빌랄바, 빌랄바 막혔습니다. 앞쪽에서 막혔습니다. 돌아섭니다. 김건우 넘겨주고요. 김은수, 아, 잡혔습니다. 신종훈 낮게 깔았습니다. 박영환 골키퍼가 전방으로 빠르게 연결했습니다. 헤더 맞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빌랄바 왼쪽을 파고듭니다. 빌랄바 왼발 막혔습니다. 자, 돌아서는데요. 오른발 강력한 슈팅, 세컨 볼. 빌랄바 다시 한번 신종훈입니다. 막혔어요. 세컨 볼. 신종훈, 신종훈 걸렸습니다. 신종훈, 세르징요 이어받습니다. 세르징요 슈팅. 자, 한번 쳐냈고요. 계속 밀어내고 있는 경기 엘비에프에스 끊어냈습니다. 달려가는 이용준인데요. 이용준 내줍니다. 막혔어요. 패스플레이 헤더 밀어냈고요. 자, 뒤쪽에서 박영준 공이 흘러나가게 뒀고요. 빠르게 손으로 붙였습니다. 이한울 돌아서지 못합니다. 공을 씁니다. 박충원 빠르게 연결. 앞쪽에는 엄지용이 있습니다. 흘렸고요. 자, 흘렸어요. 서원건! 아, 앞쪽에서 막아냅니다. 자, 그대로 밀고 올라갑니다. 왼발로 때립니다. 클럽 흘렸어요. 잘 봤습니다. 엄지용! 아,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 공격 숫자 많습니다. 오른쪽 때립니다. 공을 쳐냈습니다. 박영환 골키퍼입니다. 지금은 압박 거세게 들어오는데요. 끊어냈어요. 앞쪽인데요. 막혔고요. 다시 한번 보는 경정수 흘렸습니다. 김지훈의 슈팅.
박영원이 잡은 이후에 전방으로 곧바로 붙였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김영록! 김영록! 아, 들어갑니다. 아, 곧바로 공격이에요. 슈팅! 몸으로 쳐냈고요. 세컨 볼 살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벗어납니다. 템포를 조절하다 한 번에 길게 넘어왔습니다. 헤딩! 막혔습니다. 김주호 흘립니다. 중앙이요 빼냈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앞쪽 왼발 슈팅! 선방입니다. 박영원이 막아냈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공격 전개인데요. 자, 또 한번 뺏깁니다. 때려봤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세컨 볼. 자, 오른쪽에서 한 번에 연결했습니다. 흘렸고요. 오른발 슈팅! 흘러나왔습니다. 자, 골라. 자, 흘렸고요. 왼발 먼 거리. 공중볼을 김주호 선수가 밀고 올라옵니다. 태클 피했습니다. 김주호! 막혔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자, 전방으로 일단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박상은. 박상은이 때립니다. 막혔습니다. 서울은평의 공격. 자, 전진 패스 이어졌습니다. 흐름 살립니다. 김주호 막힙니다. 먼거리 슈팅. 서울은평의 공격. 중앙에서 버텨봅니다. 돌아섰는데요. 강원 에프에스입니다. 할 수밖에 없는 현재 스코어 삼 대 이입니다. 자, 전방 연결! 넘어지면 잡아줍니다. 정성현 밀고 올라갑니다. 자, 정성현의 측면 돌파 슈팅! 쳐냅니다. 자, 사이 공간 통과가 됐습니다. 정성현! 아우! 잡혔습니다. 자, 한 번에 김영록 선수를 봤고요. 김영록 지켜냅니다. 잘라냈고요. 이승준! 이승준! 막힙니다. 이한울 선수가 수비 가담해줬습니다. 아, 자, 지금은 김영록 선수에게 한 번에 넘어왔는데요. 자, 이겨냅니다. 앞쪽 연결! 아, 여기서 잡아냈습니다.
더 안쪽으로 자, 빙글 돌면서 띄워줍니다. 손진우 멀리 쏘아 올려줍니다. 골레이로부터 골레이로까지 바로 연결됐습니다. 이게 좋습니다. 오른발 슛! 조재경 선수 그리고 구미는 주영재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빌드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조재경, 조재경, 왼발 조재경 흘러나옵니다. 세컨 찬스! 공격까지 하지 못하며 이진혁 골문 앞쪽 지오바니 터닝슛! 지오바니 다시 한번 건드립니다. 내줬어요. 이진혁 왼발 빠르게 갑니다. 흘러나오는 공 잡지 못했고 일... 자, 방향 꺾어 놓습니다. 수비 속임수 동작. 자, 왼발 강슛을 시도해봤습니다. 반대편 바로 봅니다. 오른발 슛!
자, 김창훈 내줍니다. 이 대일 패스! 각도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이진혁, 자, 왼발로 때립니다. 다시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적극적인 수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열렸어요. 슛! 김창훈 선수의 추가골은 잠시 뒤로 미뤄야 되겠습니다. 이지훈, 어, 박영완 골레이로의 완벽한 선방이었습니다. 자, 이 공을 박영완 골레이로가 먼저 나와서 각도를 좁히면서 걷어냈습니다. 클리어런스 헤더. 혹은 고개를 갸웃하면서 아쉬움을 어, 묻어난, 아쉬움 묻어나는 표정을 보여줬어요. 한 걸음을 치면서 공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스크린 받고 왼쪽으로 흐르는 공을 빠르게 나와서 끊어냈습니다. 실점이 상당히 아쉬워했던 기준민 골레이로인데요. 자, 강슛을 때려봅니다. 이모규였습니다. 이태원 선수의 모습. 오! 박영완 골레이로가 몸을 빠르게 낮추면서 실점 위기를 봉쇄해냈습니다. 조재경 뒤쪽 살펴봅니다. 왼쪽 슛! 들의 박수, 독려 박수가 이어집니다. 강슛 왼발로 때립니다. 걷어냅니다. 조재경이 툭 밀어줍니다. 그리고 골문 앞에서 비어있는데요. 이진혁 오른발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끝까지 이진혁이 몰고 들어가면서 연결 상단이었습니다. 박영완 골레이로 일 대일 막아냅니다. 선방 슈퍼세이브 박영완 선수가 또 한 번의 실점을 거절해냅니다. 이민수가 받아냈고요. 오른발 강합니다. 박영완 골레이로 선방! 다시 한번 좋은 위치 시도해봤습니다. 김주호, 김주호 오른발! 박영환의 슈퍼세이브! 김주호 안쪽으로 곧바로 조금 꽂아넣습니다. 네. 그리고 슛하지 않아요. 왼쪽으로 갑니다. 또 한 번 열렸어요. 슛! 발에 걸립니다. 선수의 마지막 이 동작이 공이 발에 걸리지가 않으면서 득점은 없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는 강원FS. 자, 그리고 반격 시도 김주호. 큰 도움을 주었던 이한울 선수였습니다. 자, 또 한 번 강슛 김주호. 홍규 선수가 피치 위로 투입이 됐습니다. 멀찌감치 앞을 봤습니다. 그리고 슛! 자, 막혔어요. 서정명. 김주호 높이 뜬 공. 자, 이 공을 박영완 골레이로가 놓치지 않습니다. 경기는 비교적 득점이 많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자, 김영로 내줬고요. 오른발! 김장군 코너 바로 찔러줍니다. 그리고 지체 없이 공을 내주고요. 박상은과의 매치업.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김장군! 명승호.
김주호 앞쪽 연결 떨궈줍니다. 왼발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김주호 오른쪽 강주광, 김주호에게 강주광 짧은 연결, 골문 앞에서 세밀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밀어줍니다. 김주호, 강주광 선방, 박영완 골레이로. 김주호 슛! 직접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과감한 슈팅을 시도해봤던 김주호 선수의 시원한 공격. 하지만 박영완 골레이로가 이것을 미리 읽고 차단을 시켜놓습니다.